하나님 없음의 인생을 선택한 인간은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죽음의 종노릇하는 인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죽음의 종노릇 하였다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결국 죽는 자가 되는다는 것이죠. 인생 내내 죽어가는 인생, 죽음이 세력을 가지고 죽어가게 만들어가는 인생, 결국은 죽는 인생이 되게 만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항상 불안한 것입니다. 그 불안의 저 근원은 뭐냐? 바로 하나님 없음으로 인하여 생명을 공급받지 못한 죽음의 종노릇, 죽음에 대한 불안, 그것이 바로 모든 인생에게 있는 불안의 근원입니다. 그러므로 죄는 사소한 문제가 아닙니다. 인생에게 가장 긴급하고 위험하고 본질적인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 긍휼을 베푸시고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를 향해 은혜를 베푸시는 그 주님이 무엇을 준비하셨을까요? 로마서 삼 장을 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방법이 없어요. 세상 종교가 가르치는 대로 더 많은 선행을 통해서 죄 문제, 죽음 문제, 불안 문제, 구원 문제를 해결받을 길이 없는 거지요. 이 비참함 속에 있는 인생을 위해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움직이십니다. 진노 중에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이 구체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 행동이 뭡니까? 하나님의 한 의가 이 세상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떠나 죽음의 세력에 붙잡혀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을 하나님에게 되돌이켜 하나님과 관계를 정상화시키기는 자로 우리 주님이 삼으십니다. 이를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 예수님에게 짊어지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요, 내 죄를요 옆에 있는 예수님한테 덮어 씌워버린 것입니다. 근데 그 덮어 씌움 받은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자신이에요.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를 덮어 씌워가지고 죄인 만들어 십자가에 죽게 만들어 버리셨다는 것이지요. 화목 제물로 삼아 버리셨다는 것이지요. 그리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우리의 죄를 바로 부셔버리시고 예수가 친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를 믿는 자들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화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면 이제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과 관계가 정상화됐습니다. 하나님 없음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절한 인생에서 하나님을 영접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버린 인생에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인생이 된 것입니다.